항공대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BS 관제탑 진행의 전예진입니다. 교내외의 소식을 들려드리는 ABS 관제탑. 이번 학기는 카드뉴스를 통해 찾아뵙게 됐습니다. 오늘 다뤄볼 내용은 본교 주차장 위탁 운영, 한국항공대 유튜브 크리에이터 모집, 고양시 청춘나래 서포터즈 모집입니다. 그럼 ABS 관제탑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삼월 일일부로 교내 주차장의 전면 위탁 운영이 시작됐습니다. 외부인들의 무분별한 교내 주차에 대한 해결책으로 주차 운영 업체 지에스파크 이십사사에 맡겨진 것인데요. 갑작스러운 유료화에 학우 여러분들께서 당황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적용된 주차 요금은 회차를 포함 최초 한 시간은 이천 원으로 시작하여 삼십 분당 오백 원의 추가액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교원 및 재학생에 대해서는 할인 혜택이 제공되는데요. 본교 강의동 일 층에서 학생증을 제시하면 네 시간권은 이천 원, 종일권은 삼천 원에 이용 가능한 할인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필요시 정기권을 구매하여 이용할 수도 있는데요. 한 달 기준 만 오천 원, 학기당 육만 원의 이용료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정기권 구매에는 최초 일 회에 한하여 등록 절차가 필요한데요. 필요 서류나 기타 자세한 사항은 본교 홈페이지 일반 공지 탭에 게시되어 있으니 차량을 이용하시는 학우분들께서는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본교 유튜브 채널 항공대 사람들에서 크리에이터를 모집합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교내 기획처 기획홍보팀과 채널K 학생 기자단으로부터 한국항공대학교 공식 유튜브 채널이 개설되었는데요. 이후 강의 운영의 전면 비대면 상황이 계속됨에 따라 최근 들어 다양한 콘텐츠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에 크리에이터로서 영상에 출연할 학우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고정 출연자의 경우 교내 홍보대사와 같이 일 년간 학교를 대표하는 얼굴로서 활동하게 되는데요. 휴학생을 제외한 재학생을 대상으로 본교에 대한 애정을 바탕하여 끼를 가진 분들이라는 조건입니다.
참여에 대한 혜택으로 학생활동 마일리지와 활동인증서 역시 제공됩니다. 모집 단계는 원서 접수 이후 면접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접수는 이번 주 일요일인 이십일일까지라고 하니 열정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본교 홈페이지 공지사항 일반 공지 탭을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고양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청춘나래 서포터즈 이 기를 모집합니다. 해당 기관은 정신건강에 대한 인식 개선과 중증 정신질환 환자의 재활과 회복을 돕는 등의 정신건강복지 사업을 진행하는 단체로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 대 청년들로 구성된 청춘나래 팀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번 모집을 통해 이십 대 대학생을 대상으로 내달 십이일까지 약 서른 명의 인원을 새로이 모집합니다. 활동에 대한 혜택으로 자원봉사 시간과 더불어 월별 및 연 활동 우수자에게 시상과 선물 역시 제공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양시 정신건강복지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마스크와 함께한 지 어느덧 일 년이 훌쩍 넘어가는데요. 코로나십구의 지속적인 확산세에 우울감을 더해가는 나날입니다. 얼마 전 의료진을 필두로 국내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죠. 정부는 집단 면역의 형성으로 십일월을 목표하고 있다고 합니다. 조속히 상황이 완화되어 활기찬 캠퍼스를 되찾을 올해를 기대하면서 이상으로 ABS 관제탑 마치겠습니다.